항상 이 부분 할 때마다 생각나는 일화 중 하나인데 몇 년 된 얘기긴 한데 쌤 친구가 쌤 친구들이 이제 뭐 공부하는 친구들도 있고 또는 이제 쌤은 지금 강사 일을 하고 있지만 대기업에 들어가서 회사 생활을 하는 친구들도 있고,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 이제 회사는 좀 시스템으로 굴러가기도 하고요. 그 안에서 이제 여러 사원분들이 계시잖아요. 쌤 친구가 이제 딱 중간급 정도의 대리였어. 그럼 대리 위에 이제 뭐 과장님도 계시고 부장님도 계시고 그리고 이제 신입사원 친구도 있었고. 그래서 이제 기현아, 요즘 친구들 어떻게 해야 돼? 하면서 이제 얘기를 했던 사례 중 하나인데 얘 선생님 친구야. 회식 자리였대. 회식 자리. 회식 자리인데 이제 우리 부장님께서 과장님께서 이제 나이가 조금 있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 이제 어린 친구들과 같이 융합을 잘 해보려고 이제 요즘에 뭐 엠비티아이 같은 것도 알아오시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아재 개그도 치시면서 조금 분위기를 유하게 만드시려고 했었나 봐. 그래서 이제 우리 부장님 과장님께서 아재 개그 같은 걸 치다 보면 솔직히 우리 입장에서 그렇게 재미가 있지 않을 수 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회생활 해야지 얘들아. 그러니까 쌤 친구가 이제 딱 중간급 정도가 되니까 분위기를 이제 띄워주시니까 하하 재밌습니다 부장님 하면서 이제 너무 나도 재밌어요 하면서 이제 분위기를 맞추고 있던 상황이었대. 그런데 이제 우리 신입사원 친구분께서 아, 이 친구도 뭔가 자기가 한마디를 얹어서 이 분위기를 같이 유하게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. 그러면서 던진 한마디가 하하 부장님 재밌어요 틀니 압수 하셨다는 거야. 얘들아 생각해봐. 쌤은 와, 이거를 면전에 대고 이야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걸 이 친구한테 처음 들었어. 부장님께서 이제 아재 개그를 딱 던지니까 어, 재밌다 하면서 이제 부장님 틀니 압수예요 하하 하면서 혼자 웃고 있더래. 그럼 생각해봐. 이게 우리 친구들끼리는 얘들아 서로 막 이상한 얘기를 하면 야, 너 틀니 압수다 하면서 얘기할 수 있겠지만 앞으로 계속 볼 나의 선임 같은 존재 아니야? 근데 어떻게 이런 단어를 얘기하죠? 하면서 이제 이거의 자매품이 얘들아 홍삼 캔디 압수 이런 게 있대. 아니 이거는 얘들아 머릿속으로는 생각할 수 있겠지 충분히. 근데 이거를 내가 입 밖으로 낸다라는 것 자체가 이제 어, 나는 생각하지 못하는 단계라는 거야. 그래서 이제 이 친구도 그걸 딱 듣자마자 생각지도 못한 문장을 딱 들으니까 이제 분위기가 싸해진 거지. 싸해지면서 야, 이 분위기를 어떻게 풀어야 되나 하면서 이제 나한테 얘기를 해주던 거야. 그래서 얘들아 이거는 뭐 우리 친구들도 어쩔 수 없이 우리 친구들끼리는 서로 항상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얘들아 생각나는 게 기억은 하자 얘들아. 그래서 틀을 잡는 건 중요하지만 그냥 교훈은 이거야. 다른 친구들한테 솔직히 얘들아 우리 요즘 익명의 인터넷 공간에 우리가 너무 잘 익숙해졌다 보니까 친구들끼리도 그냥 막 말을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이걸 진짜로 내가 이 사람 면전에 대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라는 걸 생각하면서 조금만 서로를 서로에게 이해를 잘 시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. 우리 현장 친구들은 아주 좋아요.